사자는 주로 두 종류로 나뉩니다. 첫 번째는 아프리카 사자입니다. 아프리카 사자는 아프리카 대륙 전역에 분포하며 여러 아종으로 나뉩니다. 동아프리카 사자는 케냐와 탄자니아 등 동아프리카 지역에 서식합니다. 몸집이 크고 수컷은 큰 갈기를 자랑합니다. 남아프리카 사자는 남아프리카 공화국, 보츠와나, 나미비아 등 남부 아프리카에 서식합니다. 갈기가 두껍고 짙은 색을 띠는 경우가 많습니다. 서아프리카 사자는 세네갈과 나이지리아 등 서아프리카 지역에 서식합니다. 상대적으로 몸집이 작고 갈기가 덜 발달되어 있습니다. 중앙아프리카 사자는 콩고 민주공화국 등 중앙아프리카 지역에 서식합니다. 다른 아종에 비해 덜 연구된 편입니다. 두 번째는 아시아 사자입니다. 현재 주로 인도의 기르숲에 서식하며 아프리카 사자보다 몸집이 작고 갈기가 덜 발달되어 있습니다. 멸종 위기종으로 보호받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다양한 사자 아종이 존재했으나 현재는 멸종된 아종들도 있습니다. 케이프 사자는 19세기에, 바바리 사자는 20세기 중반에 멸종되었습니다. 사자는 서식지 파괴, 밀렵, 먹이 부족 등의 이유로 많은 아종이 멸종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국제적으로 보호 노력이 진행되고 있습니다.